레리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1997년 아랍계 교수 무하마드 깐수로 위장해서 국내에서 간첩 활동을 해온 혐의로 구속 기소된 남파 간첩 정수일에 대해서 국가보안법 위반죄가 적용돼 1심과 같이 징역 15년 구형된 뉴스 봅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5부는 오늘 아랍계 교수 무하마드 깐수로 위장해서 국내에서 간첩 활동을 해온 혐의로 구속 기소된 남파 간첩 정수일 피고인에 대해서 국가보안법 위반죄를 적용해 1심과 같이 징역 15년에 자격정지 15년을 선고했습니다.
자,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나는 무하마드 깐수라는 이슬람 그리고 중동인이다 라고, 쉽게 말하면 무하마드 깐수라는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학계에서 활동을 하고 강의도 막 다녔어요. 여러 대학에 초빙돼서. 그랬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간첩이었는데 정말 고향이 북한 North Korea에서 대한민국으로 확 보낸 사람인데 이름은 정수일. 그런데 이 사람이 사실 뭐 중동 사람 전혀 아니에요. <laughs> 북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생긴 거 보시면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정수일 씨가 나는 아랍인이다 라고 말했을 때 한국 사람들이 믿었다는 것도 참 이게 웃지 못할 일인데, 나는 무하마드 깐수야 <laughs> 이러고 그냥 아랍인인 척하면서 강의를 막 다니고 자기 아랍 박사라고 소개를 한 거예요. 그런데 1990년대 우리나라에 아랍 박사가 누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막 조명을 받은 거죠, 학계에서. 그래서 대학교 다니면서 강의하면서 간첩 활동 열심히 해가지고 북한에다가 계속 간첩 활동 보고서 냈어요. 그러다 딱 걸려버렸습니다. 걸려서 15년 징역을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단국대 교수였던 무하마드 깐수는 국적 위장한 남파 간첩 정수일이었던 거죠. 정수일은 85년 북한 지령을 받고 두 차례 걸쳐 국적 세탁을 거친 뒤 아랍계 필리핀인으로 위장해 국내 침투했다가 단국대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90년대부터 단국대 교수로 근무하면서 본격적인 간첩 활동을 시작합니다. 무하마드 깐수, 본명 정수일 간첩은 한미 미사일 각서 합의 내용, 미국 헬리콥터 추가 수입 내용, 군 부대 편성, 4.11 총선 정세 분석 등을 북한으로 보냈는데 참 우려가 되죠. 우리도 총선을 거치는데 정말 이런 총선 정세에 대해서 북한이 개입해서 여러 가지 여론 조작이라든지 아직까지도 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의구심을 저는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됐냐, 그 이후에 남파 간첩 정수일은 감옥에서 출소 후 한국문명교류연구소를 설립해서 활동합니다. 우리나라 참 이런 점을 제가 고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떻게 남파 간첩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감옥에 들어갔다가 싹 나온 다음에 떳떳하게 이렇게 연구소 차려가지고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남파 간첩 정수일은 감옥에서 출소 후 한국문명교류연구소 설립해서 활동을 하는데, 사진 보시죠? 이분이에요. 그런데 자신의 약력을 쫙 올렸는데 간첩으로 감옥 갔다 왔다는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인사말 보십시오. 인사말이 교류합시다 우리입니다. 교류합시다 우리. 맨날 이거 뭐 북한 좋아하는 분들은 교류하자, 뭐 평화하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이 교류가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건강한 의미의 교류가 아닐 거라고 저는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종북 사상들이 말하는 교류는 쉽게 말하면요, 북한에다가 대한민국 갖다 바치자. 그러면 북한에서야 그게 교류인 거예요. 북한 입장에서는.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전혀 교류가 아닌 거죠. 자, 그런데 남파간첩 입장에서야 뭐 이런 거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희한하게 남파간첩 정수일이 운영하는 한국문명교류연구소의 이사장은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보시는 이분, 이사장은 장석이라는 분이세요. 이분 또한 자신의 소개글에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의 통일과 세계 평화로 도달할 여정에 여러분을 모십니다. 저는 이게 무슨 공식, 이거 북한에서 내려온 공식인가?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통일, 평화. 아니 여러분, 통일 평화 좋죠. 평화 싫어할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북한이 말하는 평화가 뭡니까? 북한식 통일을 이루는 거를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 그냥 확 흡수 통일하는 거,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전혀 동의할 수 없는 그런 평화와 통일이죠. 그런데 우리의 통일과 세계 평화로 도달할 여정에 여러분을 모십니다 라고 남파간첩 정수일 단체의 이사장 한국인 장석이 이렇게 뭐 인사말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야 되지 않냐라는 것이 저의 의견인 거죠. 그러면 이사장 장석이 어떤 사람이냐? 분당에 위치한 대안학교인 이유학교 이사장으로서 2003년 이유학교 설립 초부터 무려 12년 동안 이유학교 이사장을 맡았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유학교의 이름에서의 이우는 성공회대 신영복 교수가 지어준 이름인데, 신영복은 간단히 말하면 간첩이죠. 야, 간첩이 지어준 이름을 가지고 학교를 개원해서 그 학교 설립 초기부터 12년 동안 내리 이사장을 맡았던 장석 씨께서 남파간첩 정수일 단체 이사장을 또 맡으신 거예요. 신영복은 1963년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숙명여대와 육군 사관학교에서 강사로 활동하다가 1968년 평양에 직접 지휘를 받는 간첩단인 통일혁명당 핵심 간부인 것이 들통나 무기징역을 받은 인물인데 나중에 출소했어요. 2016년 1월 22일 한겨레 신문에 실린 글에 신영복, 그는 본디 붉은 경제학자였다라는 한겨레 신문의 평가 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겨레 신문도 좌파 언론이죠. 거기에서도 신영복은 붉은 경제학자다라고 아예 정의를 내리고 있는 글을 확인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참 붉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빨갱이란 말이 있죠. 빨갱이라고 그러면은 이런 종류의 분들은 되게 막 싫어하시는데, 자기들끼리는 한겨레 신문에 붉은 사람이었다, 붉은 경제학자였다 라고 그냥 대서특필을 하고 있어요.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붉은 경제학자, 붉은 사람, 빨갱이, 이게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볼 때는 유사해 보이거든요. 그런데 유독 빨갱이라고 그러면 싫어하고, 붉은 경제학자였다라면 서로 좋아가지고 와, 우리는 붉은 사람, 이렇게 저는 참 이분들이 좋아하는 거 보면요, 글쎄 저분들이 왜 저런 생각을 하시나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신영복 씨가 이유학교의 이름을 소위 말하면 작명해줘서 이유학교가 이유학교가 된 겁니다. 이유라는 이름이 져진 겁니다. 그리고 이전 로고에 쓰인 이유학교 글씨도 신영복 교수가 직접 써 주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유학교 설계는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교수 건축가 김승회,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이 설계하였고, 이유학교의 건물은 2005년 건축가협회 건축 대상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 북한 주민들요, 정말 아주 허름한 집에서 어렵게 살고 계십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꼭 북한 좋아하는 분들은요, 보시면요, 사는 거는 완전 자본주의입니다. 여러분 중에 건축가협회 건축 대상 받은 집에서 사는 분 계세요? 여러분, 그런 집에서 산다, 혹은 그런 건물에서 내가 일한다, 그러려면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건물이고 정말 인정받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건물인데, 북한 좋아하면은 진짜 무슨 뭐 초가집에서 살면서 그런 북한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분들은 꼭 북한 좋아하면서 사는 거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도 아주 아주 귀족처럼 사는 것을 좋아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제가 살면서 보고 있으니까 너무나 안타깝다, 이런 이야기죠. 2012년도에 녹색정의당, 이 또한 녹색정의당도 당연히 좌파이죠. 게시물에 보면은 이런 글이 있습니다. 심상정 의원의 아드님께서 다니시는 학교에는 이종석 전 장관, 최재성 의원, 강지원 변호사, 노 대통령 최측근 안희정 씨의 자녀 등 사회 지도층 자녀들이 다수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종석 전 장관, 최재성 의원, 강지원 변호사, 안희정 씨, 여러분 이 중에 아는 이름도 있을 것이고 모르는 이름도 있을 수 있는데 하나같이 다 진보 계열, 좌파 계열에서 아주 유명한 좌파 지도층 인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좌파 사회 지도층 자녀들이 다니시는 귀족 학교가 바로 이유학교였어요. 녹색정의당 게시물은 이런 어떤 푸념 같은 거죠. 요즘의 대안학교는 진보 귀족들의 학교다. 그러니까 이 진보 쪽에서도 정말 뭐라고 그럴까, 노동자층이 있는 거죠. 그런데 진보 귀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온 이름들 다 진보 귀족들이죠. 심상정 의원, 이종석 전 장관, 최재성 의원, 강지원 변호사, 안희정 씨 다 진보 귀족들입니다. 그런데 그 진보 귀족들의 자제들은 이유학교에 싹 다니고 있더라. 이런 녹색정의당의 게시물인데 이거는 분명히 이 노동자 계층이 참 어려운 삶을 사는 그런 분이 올린 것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러면은 진보 귀족님들의 자녀분들께서 다니시는 이런 이유학교, 이유라는 이름은 간첩 신영복이 지어준 거고, 이유학교 설립 초부터 12년 동안 이사장을 내리맡았던 이유학교 이사장이었던 장석은 현재 남파간첩 정수일 단체의 이사장을 또 맡고 있어요. 이분은 이사장의 직업인가 봐요. 특별히 북한 좋아하는 사람들 단체 이사장 되는 거, 그게 이분의 직업인 듯해요. 그러면은 이 이유학교가 공납금을 얼마를 받느냐? 자, 보십시오. 2010년도부터 경기도 교육청의 재정 지원을 이유학교는 받고 있어서 일반 공립고와 동일한 금액인 연간 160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다시 2010년도부터 경기도 교육청의 재정 지원을 받고 있어 일반 공립고와 동일한 금액만 납부하면은 진보 귀족 자녀분들께서 다니시면서 진보 세력 확장에 아주 이분들이 무슨 네트워크 형성을 단단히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왜 국민 세금으로 그런 거 하세요? 간첩 신영복 씨가 이름 져준 이유학교에 경기도 교육청의 재정 지원을 해가지고 일반 공립고와 동일한 금액 연간 160만 원만 납부하고 다녀도 되는 겁니까? 물론 아까 녹색정의당 게시물에 있었던 2012년도에 그 명단들 있죠. 심상정 의원, 이종석 전 차관, 최재성 의원, 강지원 변호사, 노무현 대통령 최측근 안희정 씨 등의 자녀들이 2010년도 전에 만약에 이유학교를 다녔다고 그러면 그때는 돈을 많이 냈을 거로 생각이 되지만 2016년도부터는 경기도 교육청의 재정 지원을 받고 있어서 일반 공립고와 동일한 금액만 내고 이유학교를 다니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 이후에 만약에 학교를 다녔다면은. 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정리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요, 북한이, 김일성이 어떻게 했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6.25 때 우리가 어떤 일 당했습니까? 그런데 이 나라 이민족은 이런 사실을 모두 잊은 채 남파 간첩이 만든 단체가, 아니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간첩 신영복이 이름을 지은 이유학교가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 세금으로 운영이 됩니까? 그리고 그 이유학교 이사장 12년 내리 처음부터 했던 분, 그분이 남파 간첩이었던 정수일 씨가 운영하는 단체 이사장으로 또 가버렸잖아요. 이 정도면은 거의 카르텔 아닙니까? 정말 우리 기독교인들이 기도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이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 한 사람의 기도로 세워진 나라. 수신제가 지국평천하.
남과 여잔 저렇게 서로 이끌려 so natural. 계절이 변하는 시간이.